자, 이제부터는 아직 시간이 남아있으니까 이제부터는 선생님과 같이 노래를 불러보기로 해요. 얼굴이 빨개지는 게 또 다른 게 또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코스모스예요. 코스모스는 지금 안 핀 꽃인데 가을에 핀 꽃이거든요. 코스모스는. 지금은 5월달이니까 코스모스를 볼 수가 없어요. 가을이 되면 이제 코스모스가 빨갛게 피거든요. 그래서 코스모스도 얼굴이 빨개져요. 그래서 이 코스모스라는 노래를 이제부터 선생님이랑 같이 불러보기로 해요. 먼저 선생님이 하는 거 한번 잘 보세요. 빨개졌대요. 뿅. 네, 코스모스가 얼굴이 빨개질 때 이렇게 손을 까딱까딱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빨개졌대요. 그 다음에 뿅 할 때는 이렇게 손가락으로 옆을 찌르면서 뿅, 옆을 찌르면서 뿅 이렇게 하면 돼요. 자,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? 시작! 빨개졌대요. 뿅. 네, 그 다음에 한 번 더 빨개졌대요. 뿅을 하는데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하는 거예요. 반대쪽으로 찌르는 거예요. 그래서 빨개졌대요. 뿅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시작! 빨개졌대요. 뿅. 우리 친구들 목소리가 좀 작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코스모스는 어디에 필까요?
대판.
들판, 풀, 네, 흙.
풀. 흙.
다 어디에 있을까요? 이게 길에 있죠.
네.
예. 그래서 길을 그려줘야 돼요. 길을 어떻게 만드냐면 이렇게 손을 펴고 이렇게 이렇게. 코스모스는 길가에 피니까 이렇게 길가에 코스모스. 그 다음에 얼굴 표현할 때는 우리 예쁜 얼굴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얼굴에서 길가에 코스모스 얼굴 이렇게 부를 거예요. 시작! 길가에 코스모스 얼굴. 그 다음 한 번 더 빨개졌대요 뿅을 하는 거예요. 예, 아까하고 똑같이 이번엔 좀 이어서 한번 해볼까요? 빨개졌대요 뿅, 빨개졌대요 뿅. 그 다음에 한 번 더 길가에 코스모스 얼굴. 그 다음에 달님이 나오거든요. 그 다음에 달은 어떻게 생겼을까요? 보름달.
동그랗게.
동그랗게. 네, 그래요. 동그랗게. 동그랗게 만들어야 되는데 달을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. 동그랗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달님이 살짝, 네. 그리고 그 다음에 달님이 뭘 하냐면 입을 맞춰요. 뽀뽀를 해요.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입 맞췄더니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달님이 살짝 입 맞췄더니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시작. 달님이 살짝 입 맞췄더니. 예, 그 다음에 똑같이 달님이 살짝 입 맞췄더니, 네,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시작. 달님이 살짝 입 맞췄더니. 예, 그 다음에 아까 처음에 할 때하고 똑같이 다시 빨개졌대요 뿅을 하는 거예요. 빨개졌대요 뿅, 빨개졌대요 뿅, 길가의 코스모스 얼굴. 아, 어때요? 좀 어렵나요? 아, 안 어렵죠? 이제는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선생님이랑 같이 다시 한번 따라해 볼래요. 자, 시작. 빨개졌대요 뿅, 빨개졌대요 뿅, 길가의 코스모스 얼굴. 빨개졌대요 뿅, 빨개졌대요 뿅, 길가의 코스모스 얼굴. 달님이 살짝 입 맞췄더니, 달님이 살짝 입 맞췄더니, 빨개졌대요 뿅, 빨개졌대요 뿅, 길가의 코스모스 얼굴. 아, 예, 한 번 더. 시작. 빨개졌대요 뿅, 빨개졌대요 뿅, 길가의 코스모스 얼굴. 빨개졌대요 뿅, 빨개졌대요 뿅, 길가의 코스모스 얼굴. 달님이 살짝 입 맞췄더니, 달님이 살짝 입 맞췄더니, 빨개졌대요 뿅, 빨개졌대요 뿅, 길가의 코스모스 얼굴. 아, 네, 이렇게 코스모스도 얼굴이 빨개져요. 그렇다고 코스모스 놀리면 안 돼요. 네. 우리 친구들도 다른 아이 놀리지 말고, 아까도 얘기했지만 다른 아이랑 다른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지내야 돼요. 아시겠죠?